두통이 있거나 아니면 머리에 뇌혈관 질환이 있거나 나 어지럼증이 좀 심해, 아니면 나는 뇌 건강도 좀 관리하고 싶어. 자, 이런 모든 분들 이 운동 따라해 보세요. 머리가 20년 젊어지는 운동입니다. 요거 따라하기만 해도 바로 좋아지니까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동작이 어떤 거냐면, 자, 이렇게 머리가 있으면 머리 두피에도 뇌혈관이 지나가고 신경이 지나가거든요. 여기를 마치 여자분들 화장하듯이 파운데이션 치듯이 톡톡톡 쳐줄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을 갈고리처럼 만들고요. 머리를 이렇게 톡톡톡 쳐주는 겁니다. 이 동작은 30초 동안 머리를 골고루 쳐줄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정수리도 쳐주고 머리 앞쪽도 쳐주고요. 머리 옆도 쳐주고 머리 뒤통수도 쳐주고, 자, 이렇게 부드럽게 쳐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머리를 골고루 자, 풀어주는 동작을 하게 되면 뇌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이게 에피타이저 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부드럽게 지금 한 30초밖에 안 했는데 벌써 좀 머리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풀어주고 난 다음에 귀 옆쪽으로 해서 머리로 올라가는 중요한 혈관이나 신경이 많거든요. 그래서 귀 쪽을 먼저 풀어줄 겁니다. 자, 귀가 있으면요, 이렇게 반 정도 이렇게 딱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는 거를 한쪽 귀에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위아래 10번 할 겁니다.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주고 반대쪽 귀도 10번 할 거예요. 자, 한번. 자, 이렇게 꾹꾹 지압하듯이 계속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귀는 신경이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주면 확실히 부드럽게 풀리고 뇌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10번 하고 난 다음에 어떤 걸 해야 되냐면요. 자, 귀가 있으면 특히 귀 앞쪽으로 측두신경이 지나가거든요. 앞쪽을 풀어주는 거를, 자, 양손 있죠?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대고, 자, 텔레파시 보내는 것처럼 요거를 또 이제 10번 한번 해볼 겁니다. 관자놀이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 아래쪽으로 네 번, 다섯. 자, 다시 또 이제 반대로 올라가 볼까요? 요렇게. 여섯. 자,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자, 예, 풀어주세요. 요렇게 하고 나면 바로, 자, 뒤통수. 자, 이렇게 돌아보면 머리 뒤에 이렇게 약간 볼록 튀어나온 혹 같은 게 만져질 거예요. 이게 뼈거든요. 요 뼈 아래쪽에 뭐가 있냐면 여기 또 신경다발이 지나가요. 자, 여기를 엄지손가락 있죠? 엄지손가락으로 나머지 손가락 얼굴 쪽 지지하고요. 자, 10번 눌러줄 겁니다. 한 번. 자, 여기도 꾹꾹. 셋. 자, 이쪽에 중요한 신경이 많이 지나가서, 자, 여기를, 자, 이 주변에 볼록 튀어나온 뼈 같은 거 아래쪽 여기를, 자, 이렇게 또 꾹꾹 눌러주세요.
오, 지금 진짜 하기만 해도 눈이 번쩍 뜨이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먼저 머리로 올라가는 뇌신경이랑 뇌혈관에 기본적인 마사지를 해준 거고, 자, 그 다음에 머리로 올라가는 신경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경동맥 혈관이랑 신경이 올라가거든요. 여기 순환을 부드럽게 풀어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어깨 으쓱으쓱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쭉 으쓱 올렸다 요거를 10번 또 할 겁니다. 자, 올렸다가 내리고, 이때 올릴 때는요, 네, 아픈데? 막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셋. 자, 올렸다가, 예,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를, 자, 계속 해줄 겁니다. 자, 다섯. 자, 이렇게 올렸다가, 나 어깨 으쓱하는 게 힘들다 이러면 부드럽게 해주셔도 되세요. 자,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부드럽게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마무리 운동은 어떻게 하냐면 흉쇄 유돌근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해볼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고개를 한번 이쪽 방향으로 돌려보면요. 자, 여기 옆에 붙인 스티커 보이죠? 자, 여기 보시면 귀 뒤쪽부터 따라서 이렇게 쭉 대각선 방향으로 내려오거든요. 자, 이거를 위쪽부터 해가지고 5초간 눌러주는 마사지를 해볼 겁니다. 엄지손가락이랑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이렇게 잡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또 중간 부분에 이렇게 굵은 여기 근육 다발 요거 있죠. 자, 잡고 또 풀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에 아래쪽. 자, 이렇게 또 만져보면 요 굵은 다발이 만져지거든요. 쇄골 바로 위쪽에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도 해봐야죠. 반대쪽 보시면, 자, 이렇게 고개 돌리면 여기 귀 위쪽부터 해가지고요. 귀 아래쪽에는 여기 흉쇄 유돌근 잡고, 자, 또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 중간 부분에 여기 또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 여기 또 만져보면, 자, 여기 딱 잡혀지네. 아이고, 좋습니다. 여기 딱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운동하면서 뇌 건강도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자, 지금 이 운동은 뇌혈관 질환이 있거나 뇌경색이 있었거나 아니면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있으면 요거 하시면 분명히 도움 되니까요. 오늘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